네, 지금 할리에서도 이렇게 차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 팬아메리카하고 로드킹 스페셜, 그리고 요즘에 핫한 로우라이더 S, 아, 그리고 이쪽에 울트라 리미티드 있죠. 네, 저쪽에 팻밥도 있고요. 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원래 여기에 지금 천막이 쳐져 있었는데 천막을 걷어냈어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이렇게 앉아볼 수 있게끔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만났네요. 실물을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 지금 처음 봅니다. 예. 뭐 잘 아시다시피 일일사 엔진에 가벼운 섀시여서 상당히 기대가 됐던 모델이에요. 근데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구경도 못했는데 멋집니다. 일단은 예, 페인트 도색이 역시 최상급이네요. 저는 이제 로드킹을 타고 있어서 시트고도 굉장히 낮게 느껴지고요. 예, 아담한 사이즈예요. 도심에서 타기에도 굉장히 부담 없을 것 같고 좋아 보입니다. 어, 지금 로우라이더 에스티가 출시가 됐죠. 근데 아직까지 국내에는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로우라이더 S 모델인데요. 스크리밍 이글 튜닝 되어 있고 머플러도 튜닝이 되어 있네요. 또 친절하게 시동 걸어 주신다 그래서 오, 멋지네요. 이제 레디우스죠? 네. 아, 지금 이게 규정대로 돼 있는 건가요?
네네네.
네. 여기 안에 소음기를 그러면 어떻게 장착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업체에서 개별적으로 이제 작업을 따로 해요.
네.
그래서 원래 제품에는 그게 없기 때문에 따로 해주셔야 돼요.
네네. 아.
레디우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 이외에 다른 튜닝 머플러 하시는 분들이 원래 머플러에 이제 촉매나 소음기가 없는 경우에는 넣어주셔야 이제 사실상 합법적으로 소음 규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어, 작년까지는 저기 팻밥 일일사가 너무 궁금했는데 올해는 이제 로우라이더 S, 예, 하고 에스티하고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예, 시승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개인차를 전시한 것 같은데요. 음, 로드킹 스페셜. 예, 이 색상은 군인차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일일사 엔진 달려있고 기본적으로는 다 비슷한데, 저기 보시면 지금 서스펜션이 요번에 새로 나온 올린즈에서 스크리밍 이글 그 상표를 달고 나오는 튜닝 파츠가 달려 있어요. 제 차는 이제 올린즈에서 나온 제품이어서 금색인데, 에, 저 reserve tank가 어, 검정색이다. 네. 그래서 로드킹 스페셜의 색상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팬아메리카죠. 두카티 멀티스트라다보다는 조금 어, 둔탁한 느낌이 있어요. 디자인이 얄쌍하고 날렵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뭔가 묵직하고 듬직한 느낌이 있어요. 어, 미국 디자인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삼박스가 다 달려 있는데, 어, 이게 작년에 제가 실물을 봤는데 그때 봤을 때 첫 느낌이 어, 사이즈가 좀 다른 차보다 작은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국내에서는 이제 어드방이나 멀티스트라다만큼의 인기를 얻고 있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길에서 이렇게 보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어드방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이고요. 어, 이 차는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괜찮지만 아무래도 어, 기존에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한 번에 예, 추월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예, 꾸준히 어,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홍보를 한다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디오 전시장 옆에 바로 전시가 되어 있네요. 예. 레이싱걸이에요? 걸그룹인가? 예. 아, 멀티스트라다네요. 예. 제가 요즘에 아주 관심 깊게 보고 있는 차종인데요. 힘이 아주 넘친다 그러죠? 아, 날렵합니다, 디자인이. 예. 대강 다 아실 거예요. 제원이나 뭐 기능이나. 근데 이제 실제로 보니까 영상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높고 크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는 예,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영상에서 워낙에 이제 화면에 꽉 찬 그런 장면만 봐서 그런지 큰 느낌이 안 드는 거, 예, 그게 첫인상입니다. 아, 색상이 아주 예술입니다. 네.
두카티는 이 빨간색, 예, 너무 멋있어요. 아주 고급스러운 빨간색이죠. 이쪽은 지금 캐러반 체험존이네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전시가 되어 있어요. 오, 삼 인 식구에서 사 인 식구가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네요. 어, 뭐 이 의자까지 이렇게 접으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까지는 잘 수 있을 것 같고, 세 명은 조금 넉넉하게 잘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보면 샤워실도 있고요. 조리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아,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몬스터 트럭인데 이게 타이어가 어, 고무네요. 예. 이거를 지지하는 이 서스펜션이 좀 약해 보이는데 그래도 차체가 무겁지 않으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타려면 어떻게 타야 돼 이거? 사닥다리를 밟고 올라가야 되네요. 심지어 문도 안 달려있네. 일로 타야 되나? 네, 의자랑 다 있어. 아, 여기 엔진 보이시죠? 네, 팔 기통 엔진이 달려있다고 그러셨는데 어, 소리가 어마어마하다고 그러셨어요. 오늘 안타깝게도 지금 주행되는 장면은 찍을 수가 없지만 그래도 국내에 이런 트럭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예. 아, 여기 계단이 있네요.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요. 예. 한번 타보고 싶은데 제가 이거 지금 타면은 뉴스에 나오겠죠? <laughs> 아, 타이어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 한 삼 미터 정도가 넘는 것 같은데 거의 사 미터에 육박하는 것 같아요. 전고가 엄청납니다. 네, 이쪽에는 오프로드 체험장 같아요. 예, 코스도 만들어 놓으셨고 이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행사예요. 그래서 직접 이제 타보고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체험형 행사여서 어, 할리에서 세일을 하고 있네요. 온라인몰 삼십 퍼센트 쿠폰 받아가세요. 할리 가죽 자켓 기준으로 M하고 똑같은 거죠?
네네.
이거 입으면 되는 건가요, 제가? 아니요, 이거, 이거는 제 티고요. 아, 제가 유튜버거든요.
아,
네네네. <laughs> 아, 온 김에 이거 하나 사가야겠네.
아, 이 공구함 멋지네요. 네, 소닉이라는 제품인데 한번 구경해 볼까요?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세트로 나오는 건가요? 아, 그 여기에 다 하나만 사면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사백만 원이요?
부가세 포함이요.
포크렌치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국내 제품인가요?
이분의 일 팔십삼 들어가 있고요. 네덜란드
아, 네덜란드 제품이요.
네덜란드 소닉이라는 회사에서 그 튜닝 쪽, 그 다음에 자동차 레이싱카 그쪽에서 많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네. 네. 아, 인치도 수입이 되나요?
어, 주문하시면 예, 수입은 됩니다.
아, 아, 네네네.
제가 재고를 갖고 있지는 않고요. 예, 인치 찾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아,
이런 것들은 어, 독일제입니다. 이런 건. 예, 이런 건 독일제고요.
독일제요? 네.
예, 이거 하나면 거의 완벽하게 예, 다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뭐 툴까지.
예.
음. 어이구!
예. 제가 구십 킬로그램거든요.
네네.
예. 예, 캐비넷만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백오십만 원.
네네네. 얘도 공구를 듣게 되면 삼백만 원 추가.
이것도 같은 제품인가요?
이태리가 버틀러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상부로라 하부로라 나오는 탈착기 중에서 세계 최초로 나오는 회사, 회사예요. 이게 비드를 삽으로 찍었을 때 비드 손상이 올 수 있는데, 얘는 로라로 면으로 해서 따주거든요.
네네.
그래서 비드 손상 없이 안전하게 딸 수 있는 이제 탈착기가 이 버틀러 탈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각각의 툴들이 다 플라스틱 가드로 돼 있어요.
아.
그래서 타이어 림에 대한 손상이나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백 퍼센트 방지가 되는 탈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천육백에 부가세 별도 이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육십만 원이요?
네네. 타이어가 요즘 뭐 커지고 무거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 타이어 탈착기 올리는 것 자체도 힘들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저 타이어 휠 리프트를 해서 안짝까지 자연스럽게, 예, 이게 리프트 이렇게 해서 자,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아, 요게, 요게 리프트예요?
모든 작동이 스위치 네 개로만 하면 됩니다. 스위치 네 개로 하면 타이어 탈부착을 완벽하게 끝낼 수 있는 그런 탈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오늘 제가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오토바이 튜닝에 관해서 티에스 관계자분과 어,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왔었거든요. 근데 인터뷰를 안타깝게도 진행을 못하게 되었어요. 개인적으로는 한 두세 달 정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오토바이 튜닝에 관한 전반적인 부분들 어, 제가 질문하고 답변을 얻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해서 참 안타깝고요. 나중에 기회를 만들어서 어, 한번 인터뷰 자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